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의 중순 텃밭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봄에 무를 심고 배추를 심어서 씨앗을 받으려고 했었는데 그때 어떤 도둑놈이 다 훔쳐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의욕을 잃고서 안 심으려고 했다가 실험적으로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어서 밭에 왔어요. 가운데 뭔가 헤쳐져 있는 거기가 제 밭이거든요. 가보실까요? 오늘 작업한 논 플러스 밭의 모습입니다. 땅을 파주고 물이 없기 때문에 비가 오면 자연스럽게 물이 좀 고여주라고 이렇게 물길을 내줬습니다. 지금 그래도 경사가 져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길을 하나 내줬고, 여기도 가운데 어, 길을 터서 이렇게 물길을 하나 내줬고요. 저쪽 끝에로도 물길을 내줬어요. 지금 여기 심은 거는 견대 어, 북흑조라고 익으면 이제 까맣게 음, 벽시 껍질이 까맣게 되는 북흑조 쪽에 실험적으로 심어봤습니다. 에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밟을 뻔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